네, 반갑습니다. 주식 임태풍입니다. 현재 EID가 대표 횡령으로 거래 정지가 됐습니다. 전형적인 작전주 패턴으로 현재 보이고 있는데, 월요일 시초죠. 5월 15일 월요일 시초부터 아마 좀 주가가 많이 흔들릴 겁니다. 큰 폭으로 좀 빠질 수도 있고, 빠졌다가 다시 올 수도 있고, 보합세로 갈 수도 있고, 좀 혼란스러울 게 예상이 되고 있다. 그러니까 좀 EID 그룹 관련해서 이제 주주분들이시라면 반드시 대응이 필요하겠죠. 자, 그러니까 EID 주주분들이시나 뭐 이화전기 뭐 등등등 EID 그룹 관련 종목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반드시 제가 알려드린 대응책 받아보셔야겠죠. 자, 근데 경영진이 지금 구속됐다고 주가가 막 폭락하고 망하는 건 절대 아니에요. 삼성 같은 경우는 이재용 회장이 거의 1년 6개월 동안 이제 구속이 됐었는데 주가가 거의 2배에서 3배까지 상승했고, SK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최태원 회장이 2006년도부터 한 10년 동안 이제 구속이 됐잖아요. 아, 구속이 아니라 경영 일선에서 물러났죠. 구속 이후에. 그래서 주가가 한 10배 가까이 상승했다. 그러니까 오너 리스크가 있다고 주가가 막 무너지고 그런 건 아니에요. 근데 다만 월요일 아침 있잖아요. 월요일 아침, 5월 18일 아침 개인 vs 작전 간에 아마 싸움이 시작될 거예요. 그러니까 주가가 뭐 엄청나게 막 30%에서 10%막 왔다 갔다 할 수도 있어요. 막 폭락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조금 대응을 하셔야 된다. 지금 뉴스들도 막 나오고 있어요. 자, 뉴스들도 EID 투자자들의 불안감이 확대되고 지금 전형적인 작전주 패턴이 보이고 있다. 그리고 대규모로 횡령이나 배임이 지금 조회 공시가 요구되고 있어요. 이제 이게 팩트로 확인이 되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거래 정지도 나오고, 근데 거래 정지 이후에 급등세가 나왔어요. 근데 올라갔는데 이게 또 빠질 수밖에 없겠죠. 이제 이런 것들이 반영되면 오너 리스크가 일부 있다. 근데 대응만 잘 하시면 큰 문제는 안 된다. 왜냐하면 회장이 구속된다고 요즘 트렌드가 주가가 박살나거나 그렇진 않거든요. 하지만 이화그룹 경영진 구속 때문에 일부 조정이 나올 거다. 그 조정장에 우리가 대응을 잘해야지 이번에 좀 많이 올랐던 거 챙겨서 나갈 수 있다라는 거죠. 자, 뭐 이렇게 대부분 여러 가지 내용들 관련해서 지금 EID, 그러니까 이화그룹 관련해서 정리한 내용들이 많아요. 자, 유튜브 이런 거 보셔도 되고, 좀 유튜브를 보기가 귀찮다, 좀 한 방에 단순하게 어떻게 했으면 좋겠다 궁금하신 분들 있잖아요. 그분들에게는 제가 문자로 대응 전략을 알려드릴게요. 그러니까 얼마 이하 떨어지면 던져야 된다. 그리고 얼마보다 조금 눌려지는 구간이 있다. 그러면 이제 추가로 매수해야 된다. 제가 다 알려드릴게요. 자, 이화전기 차트를 보면 급등이 나왔죠. 급등이 나온 다음에 작전 세력들이 조금 들어간 것 같은 차트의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어요. 뭐 배임이라든지 횡령 통해서 주가를 좀 떨어뜨리는 모습 보여주고 장 막판에 이렇게 쓸어 담았다. 그럼 이게 무슨 뜻이냐? 한 번 더 지지선 밑에서 주가를 흔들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아침에 막 시작하자마자 한 10% 빼고 시작한 다음에 주가 떨어뜨린 다음에 다시 저점에서 이렇게 매수해서 올라가는 패턴을 아마 그릴 것이다.
그럼 우리 주주분들께서 이제 이화전기 관련해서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되냐면 시초에 움직임을 보고 적당하게 파셔야겠죠. 매도한 다음에 저점에서 추가적으로 매수해서 단타로 한 10% 정도 수익 챙길 수 있도록 그렇게 제가 월요일날 5월 15일 매수 타점 집어드릴 거예요. 아침에 분명히 빠질 거예요. 아침에 일부 빠졌다가 다시 주가가 이렇게 회복될 거다. 근데 단기적으로 우리는 아침에 단타만 쳐서 10% 정도 수익 챙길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화전기 주주분들 반드시 내일 아침 5월 15일 집중하셔야겠죠. 자, EID도 똑같은 패턴으로 올라가죠. 주가 급등한 뒤에 뭐 회장이 팔아치웠죠. 내부 정보를 이용해서 뭐 또는 불법 세력들과 결탁해서 주가를 떨어뜨린 다음에 저점에서 다시 또 막판에 개미들 물량 다 담고 있다. 이것도 무슨 말이냐. EID도 이화전기랑 똑같이 흘러갈 거예요. 5월 15일 날 아침부터 주가가 큰 폭으로 오르던가 큰 폭으로 빠지고 이렇게 시작할 거예요. 플러스 10% 아니면 마이너스 10% 흔들고 주가가 움직일 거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5월 15일 아침 있잖아요. 5월 15일 아침에 EID랑 이화전기 움직임을 시초에 딱 보셔야 돼요. 그래서 이게 올라가겠다 내려가겠다 보고 여러분들 대응하시면 단타로 아침에 10% 챙길 수 있다. 자, 요런 종목들이 잘 안 나오잖아요. 이제 좀 불법적인 어떤 게 결탁이 된 종목들이 보통 이렇게 급등 또는 급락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어요, 지금. 근데 언론에서도 약간 세력이 결탁했다라고 뉴스까지 나오고 있는 종목인 만큼 우리 주주분들께서 대응을 하셔야 돼요. 일반적인 종목과는 조금 다르게 흘러가는 게 이화그룹 종목 두 개다. 자, EID나 이제 또 이화전기 요 두 개 종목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제가 여러분들께 5월 15일 월요일날 대응책 알려드릴 거예요. 아침 9시에 해당 종목들 매수가 매도가 제가 알려드릴 거예요. 뭐 예를 들어서 이화전기가 좀 오를 것 같아, 아침 오를 것 같으면 여러분들 홀딩 하세요. 홀딩 하시고 단기적으로 10% 수익 챙기면 됩니다. 이렇게 말씀드릴 거고, 예를 들어 이화전기가 아침에 차트를 보니까 아, 장 시작하자마자 좀 빠질 것 같아, 그런 차트가 보여주면 제가 여러분들께 일부 반 절반 정도는 매도해라 이런 식으로 사인을 드릴 거예요. 매수가 매도가 짚어가지고. 그러니까 요 좀 혼란스럽잖아요. EID나 뭐 이화전기 요 가지고 계신 분들은 혹시나 제가 알려드리는 문자 받고 좀 대응책 받아보고 싶다, 시초에 어떻게 움직일지 조금 미리 받아보고 싶다, 아침 9시에 딱 보내드릴 거예요. 그럼 9시에 받아보시고 여러분들 오를지 내릴지 제가 딱 알려드릴게요. 그럼 그거대로 매매하시면 됩니다. 자, 참여 방법은 뭐 간단합니다. 위상단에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010-2751-9639 번호로 이제 참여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참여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이화그룹 관련해서 여러분들께 가격 전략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아마 5월 15일 아침이 좀 중요할 거니까 여러분들 제가 이건 무료로 드려요. 100% 무료로 제가 여러분들께 가격 전략 알려드리니까 이화그룹 관련해서 대응책 받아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위상단의 제 개인 번호 010-2751-9639 번호로 참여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 거고 5월 15일 날 아침 9시에 여러분들 실시간 방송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